최근에 신차 많이 소개해드렸죠. 새해를 맞이해서 국산차부터 수입차까지 거의 모든 신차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은근히 무시하면서 간과하는 차가 있습니다. 중국차인데요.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셨다면 오히려 잘 들어오셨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좀 무서울 정도거든요. byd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대륙의 테슬라라는 별명이 붙어있는 회사이기도 한데 한국 진출을 본격적으로 준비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최근에 유럽이랑 일본까지 진출을 했는데 진짜 중요한 건 비야디가 국내에 출시된다는 사실 자체가 아닙니다. 비야디가 굉장히 중요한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그냥 지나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비야디가 국내에 어떤 차를 출시하려 하는지, 그리고 이게 국내에 출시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까지 쉽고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비야디가 지난 십이월 일본 시장에 진출했습니다. 그 다음은 한국 시장이 될 거라는 관측이 유력하다고 하는데 올해 상반기 중에 실제로 진출한다는 소식까지 나와서 자동차 업계 전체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지금 비야디가 특히 중요한 브랜드인 게 얘네는 배터리도 스스로 만들기 때문이죠. 이것 때문에 가격 경쟁력을 가져가기가 유리해서 유럽이랑 동남아 그리고 우리나라랑 일본을 비롯한 아시아 시장까지 공격적으로 진출하고 있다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 게 비야디는 이미 이천십육 년에 한국 법인을 설립했습니다. 이때는 승용차 때문에 설립한 건 아니었고 지게차 같은 상용차를 수출하려고 그런 겁니다. 이번에는 승용차 시장에 진출하려고 국내 딜러사랑 홍보 담당자들을 확보하려고 하는 중이라고 하는데 국내에 출시될 걸로 예상되는 차는 세 종류입니다. 독일에 먼저 출시된 차들 있죠. 한, 탕, 위안 플러스 이런 차들이 유력합니다. 대중 모델부터 고급 모델까지 다양하게 구축하려는 것 같은데요. 비야디가 좀 무서운 게 전략 자체가 이렇게 공격적일 수 있나 싶습니다. 자, 비야디는 중국 회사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얘네도 본인들이 가장 큰 약점이 Made in China라는 걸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건지는 몰라도 전략을 하나하나 보면 Made in China라는 꼬리표를 떼거나 이기고 싶어하는 게 엿보입니다. 먼저 진출한 일본에서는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냐면요. 배터리 성능이 모두 떨어지면 무료로 교체해주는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기본 보증이 사 년 십만 킬로미터인데 배터리는 팔 년 십오만 킬로미터가 됐을 때 성능이 칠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면 무료로 교체해준다는 겁니다. 약간 아이폰하고 비슷하죠. 아이폰도 애플케어 플러스를 들어두면 배터리 성능이 떨어졌을 때 서비스를 받을 수 있잖아요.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천이십오 년까지 일본 전역에 백 개 이상의 매장을 확보하고 가격도 사천이백만 원 정도로 책정됐습니다. 닛산 같은 일본 경쟁 차종에 비해서 저렴하게 책정된 겁니다. 이 전략 하나만 봐도 몇 가지를 알 수 있는 건가요? 가격 경쟁력뿐만 아니라 중국 배터리라는 점 때문에 품질을 의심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걸 알고 아예 본인들이 먼저 보증을 해주겠다고 선수를 치는 거죠. 이게 한 오 년 전쯤이라면 중국차라서 관심도 안 가지고 마냥 싫어하기만 했을 텐데 이제는 상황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약간 이렇게 비유하면 될 것 같은데요. 마트에서 아이스크림을 사 먹고 싶어서 갔더니 죄다 중국산 아이스크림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진짜 너무 싫은데 소비자들 의지와는 상관없이 중국 제품으로 시장이 채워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건 중국차가 싫어도 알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왜냐면 전쟁에서도 그런 말이 있잖아요. 적을 알아야 승리한다. 고사성어로는 지피지기라고 하는데 얘네가 왜 위험한지 보면 간단합니다. 중국 전기차 시장만 볼까요? 판매량이 진짜 무서울 정도로 빠르게 오르고 있죠. 아무리 대륙이라도 이렇게 전기차를 많이 사나 싶은데 이천십칠 년까지만 해도 칠십팔만 대 정도였던 게 이천이십 년에 백삼십만 대를 넘겼고 작년에는 사백육십만 대 규모로 늘었습니다. 브랜드별 순위랑 점유율을 보면 비야디가 가장 압도적이고 테슬라는 명함도 못 내밀고 있습니다. 그 뒤로는 중국 브랜드가 점령하고 있고요. 이 대목에서 그런 생각도 드실 겁니다. 야, 중국이 땅덩어리가 그렇게 넓고 인구만 봐도 몇 명이냐? 그러니까 당연히 숫자 싸움에서 유리하지, 이런 건데요. 이게 한 이 년 전까지는 맞는 말이었는데 이제는 중국 시장을 제외하고 봐도 심각하다는 게 문제입니다. 전기차 수출 실적을 나라별로 보면 순위만 따지면 독일이 가장 높았습니다. 그런데 성장률을 보세요. 무려 사백십오 퍼센트나 늘어서 한국보다 높은 순위를 차지했죠. 이 정도 성장률이면 아마 작년 통계에선 나머지 국가들도 충분히 추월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한국무역협회에서 발표한 자료를 봐도 중국이 삼 위권 내에 안착하고 있고 미국이랑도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기장 규모를 보면 작년 전망치가 무려 오백오십만 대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래프를 보면 수직 상승이죠. 전기차만 문제가 아닙니다. 배터리 점유율도 상당합니다. 일단 전세계 기준으로 보면 씨에이티엘이 일 위고요. 엘지, 비야디, 파나소닉 순이었습니다. 중국 시장을 제외해도 중국 배터리 회사가 상위권에 있습니다. 삼 위에 씨에이티엘이 있는데 역시나 성장률이 백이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그러니까 글로벌 시장 단위로는 이런 겁니다. 이미 전기차 시장은 양국으로 갈라지고 있다는 거죠. 미국은 중국을 견제하고 중국은 미국을 견제하기 시작했습니다. 나머지 국가들은 이 두 시장을 어떻게 공략하느냐가 최대 관심사이자 경쟁력이 되고 있습니다. 이걸 반대로 한번 생각해볼까요? 이 두 나라 브랜드가 전세계 전기차 시장을 잠식하고 있다는 소리가 되죠. 실제로 우리나라가 이것 때문에 가장 심각합니다. 중국차의 잠식을 아직도 국내 소비자들이 체감하지 못하고 있다는 게 가장 큰 문제인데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보통 자동차 시장 진출이라고 하면 승용차부터 진출한다고 생각하잖아요. 이게 가장 일반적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중국 브랜드는 순서가 조금 다릅니다. 상용차부터 진출을 하고 있다는 게 포인트죠. 이게 작년 일월부터 칠월까지 기록된 순위인데 수입 상용차 판매량 이 위를 중국이 차지했습니다. 자, 여기서 차이는 볼보나 스카니아는 대형 상용차가 중심이라는 거고요. 중국 브랜드는 일 톤 트럭이 중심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가격 경쟁력을 갖추니까 요즘 중국 트럭이나 밴이 많이 보이기 시작한 겁니다. 이미 전기버스 점유율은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국내에서 판매된 전기버스 중 절반이 중국산입니다. 이건 무슨 소리냐면 소비자 개인이 중국차를 싫어하고 사지 않으려고 노력해요. 그런데 국가적 차원으로 제재가 없으니까 어떻게든 중국산 점유율이 올라간다는 거죠. 당장 보조금만 봐도 어떤가요? 중국이 상용차 위주로 판매되고 있다 보니까 보조금 액수 자체가 다릅니다. 지급 대수로 따지면 중국이 하위권입니다. 그런데 금액으로 따지면 중국이 국산 전기차 다음으로 보조금을 많이 가져갔습니다. 이쯤 되면 궁금하실 겁니다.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하냐는 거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는 미국에도 편향되지 않았고 중국에도 편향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이 오히려 진출하기가 쉬운 겁니다. 왜냐하면 미국 전기차보다 가격 경쟁력을 갖추기가 좋은 게 중국 전기차거든요. 주요 국가들의 전기차 보조금 정책을 보면 우리나라는 자국산을 배려하지 않고 친환경차 확대에만 초점을 두고 있거든요. 이러니까 수입차 브랜드 입장에선 굉장히 진입 장벽이 낮기 때문에 가격 경쟁력만 갖추고 국가 정책하고 조건만 잘 맞으면 점유율을 금방 끌어올릴 수 있는 거죠. 이걸 중국 브랜드가 잘 이용하고 있는 거고요. 연도별 보조금 지급 현황만 봐도 극명하게 나타납니다. 다른 국가는 죄다 들어오고 있는 와중에 중국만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부분적으로만 보면 체감이 더 쉽습니다.
작년 상반기에 수입 전기버스에 지급된 보조금만 칠백구십억에 달았는데 여긴 중국 브랜드가 점령하고 있는 시장이잖아요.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간단합니다. 사실상 국가적으로 중국 전기차를 제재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이 방법이 없는 와중에 중국 브랜드가 공격을 시작했다는 거죠. 중국에 대한 우리 국민들의 비호감도가 상당합니다. 실제 조사 자료도 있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일본, 호주, 스웨덴, 미국, 독일, 캐나다 이런 국가들도 중국을 전혀 좋아하지 않습니다. 칠십 퍼센트가 훌쩍 넘는 국민들이 싫어한다는 게 조사로 나왔을 정도면 얼마나 나라가 엉망이라는 거겠어요. 그런데 이건 또 반대로 말하면 이렇게 비호감도가 높은 국가임에도 이미 유럽하고 일본에 중국이 진출했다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이미 중국이 진출한 나라보다도 진입 장벽이 낮고 점유율을 차지하기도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문제라는 건데요. 전기차는 아직 시장 파이가 크지 않습니다. 이 상황에서 시장이 이제 막 성장하고 있는데 국산 전기차는 기본적으로 비쌉니다. 사천만 원 이하 시장은 아예 비어있다는 거죠. 레이 전기차가 나오면 또 이야기가 달라지겠지만 레이는 경차라서 저렴한 거고요. 중형 세단 이상급이 삼천만 원대인 경우는 아직 없습니다. 결국 현대차랑 기아가 사천만 원 이하 전기차 시장을 공략할 때가 됐다는 건데 현대차 그룹은 아직 그럴 생각이 없습니다. 당장 나오는 차들만 봐도 이브이 나인, 아이오닉 세븐, 카니발 전기차 죄다 크기가 큰 차들입니다. 얘네는 당연히 아이오닉 식스보다 비싸게 나올 겁니다. 이게 어쩌면 양날의 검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우리 기업이 많은 수익을 창출해서 다음 세대 기술을 위한 연구 개발에 투자하게 된다는 거, 이거 정말 좋은 거죠. 그런데 이 과정에서 점유율을 확보하지 못한다면 한국에서 중국산 전기차를 더 많이 보게 되는 비극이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이미 상용차 시장은 그렇게 되고 있다는 걸 숫자를 통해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건 정부 차원의 지원이 좀 더 세밀해야 한다는 건데요. 개인적으로 좀 실망했던 게 최근에 전기차 충전기 보조금 관련 내용이 정부에서 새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보면 여전히 숫자에만 집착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뀌지 않는다는 건 전기차 보조금 전략도 크게 바뀌지 않을 거라는 말이 됩니다. 시장 논리 때문에 중국산 전기차를 제재하기는 힘듭니다. 그랬다가 더 큰 손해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런데 제재까지는 아니더라도 점유율이 오르는 속도를 낮출 수는 있다고 봅니다. 버스나 트럭 같은 건 정부 차원에서 장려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버스나 트럭은 개인 단위가 아니라서 기본적으로 몇십 대 이상은 주문합니다. 보조금은 선착순이잖아요. 그러면 어떻게든 국산 전기차부터 주문할 수 있게 해주고 이쪽으로 보조금이 갈 수 있도록 해줘야죠. 당장 승용차도 진출이 코앞이고 심지어 르노코리아 공장에서 중국하고 합작해서 만든 전기차를 생산할 예정입니다. 중국 전기차의 개발, 생산, 그리고 판매까지 우리나라가 조력자 역할을 해서 되나요? 막을 수 없다면 속도라도 늦춰야 한다고 보고요. 속도를 늦춘 만큼 우리 전기차의 점유율과 경쟁력을 높여서 중국 전기차를 상품성으로 견제하는 게 최선입니다. 정책으로 제재하는 순간 경제 보복이 들어올 거고 어쩔 수 없이 시장을 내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 펼쳐질 거라서 이것만큼은 피해줬으면 하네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